여고괴담? 하나 있었어. 우리 학교가 팔십 년 된 학교였거든? 그래서 약간 좀 오래된 얘기가 많아서 뭐 동상에 뛰어다닌다, 뭐 달리기 시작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건 너무 옛날 얘기니까 말고 하나가 있었는데 우리 학교가 넥타이가 없었어. 우리 학교 교복이 넥타이가 없었거든요? 근데 넥타이가 없는 이유가 옛날에 어떤 학생이 공부하다가 성적이 떨어지니까 그 넥타이에 목을 매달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우리가 기숙사도 있었거든? 우리 학교가? 고등학교인데? 그 기숙사에서 어떤 귀신이 있대. 근데 그 귀신을 보면은 성적이 엄청나게 잘 오른다는 얘기가 있었어. 음, 그, 그 정도? 동전 얘기? 그게 뭐야? 음, 음. 고등 때 수학여행 가서 모르는 여고애들한테 성희롱 당했다고? 한국은행? 아, 알지. 그거. 어, 어, 한국은행 거기에 이제 손이랑 머리카락이랑 그거? 그거 너무 너무 흔한 얘기. 우리는 그거 있었거든? 우리 고등학교 건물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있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면은 밖에 창문이 있잖아. 거기 창문이 초등학교 운동장이랑 이어졌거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올라가면은 초등학교 애들이 있는 거야. 근데 초등학교 애들이 그 운동장 끝에서 우리 창문에 향해서 맨날 이지랄 해. <laughs> 초등학교 애들이 맨날 쉬는 시간마다 점심시간마다 맨날 이러고 있어. 응, 초등학교 남자애들 우르르 몰려서. <laughs> 그러면 이제 우리도 가가지고 야 뒤질래? 이러고 슬리퍼 벗어가지고 막 <laughs> 던지는 척하고 그러면 애들이 막 에! 이러고 도망가. 응, 그랬던 적이 있었어. 맞아, 거기 여고 내가 다니는 수원여고거든. 고등동인가? 근데 거기 근처에 뭐 아무것도 없었는데 아파트가 엄청 많이 생겼더라. 응. 맞아, 맞아. 뻑큐 달리고 막 그랬지. 응, 그 낭만의 시절이 있었죠. 재밌는 곳이었어요. 우리 여고가 내가 알기로는 그 왕따도 없었고 뭐 학교 폭력 이런 것도 없었고 어, 되게 착한 애들밖에 없어. 되게 순수한 애들이 많았어. 맞아, 팥죽색 교복이었어. 팥죽색 교복. 근데 이제 그 교복을 입고도 외모가 살아난다. 미친놈이죠? 음. 여고니까 초등학생들이 만만하게 받겠지? 아, 그럴 덩치들이 아니었는데. <laughs> 애들이 잘 먹어요. 여고 애들이 님네 생각이 여고. 아, 음, 트수들아, 이번에, 트수들 이번에 시험 공부했니? 아, 나는 이- 요즘에 책 뭐 읽고 있어? 난 요즘에 이 책 읽고 있는데 너네도 한번 이 시집 읽어볼래? <laughs> 깔깔깔깔깔 이런 거 생각하지. 그런 거 아니야. 야, 오늘 밥 뭐 나온대? 야, 오늘 돈까스 나온대. 아, 뒤졌다. <laughs> 이런 거 나오는 거지. 음.